지식재산과 세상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방구석 유튜버 김기환 티비. 안녕하세요. 김기환 티비 김기환입니다. 제가 왜 이러고 있는 걸까요? 뭔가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나이가 들면 들수록, 피곤하면 피곤할수록 소화가 잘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피로, 소화, 이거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것, 바로 이것, 바로 이것. 남녀노소 누구나 죽일 수 있는 이야 멀티복부 마사지기입니다. 이거 하나면 끝! 왜 제가 이런 표현을 쓰는지 설명을 좀 들어보실까요? 기본적으로 편안한 온열 기능이 있으면서 시원한 마사지기, 강력한 모터가 들어가 있어요. 어디를 위한 마사지기? 전신 어디나 멀티 마사지기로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도 특히나 어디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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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화가 돼 있느냐, 바로 복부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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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부, 예, 복부 마사지, 예, 이지만 전신기 가능한 세 개라는 점, 이거 아주 아주 중요하고요. 보시는 것처럼 목 마사지기, 기본적인 목 마사지기, 이거 당연히 됩니다. 당연히 됩니다. 예, 아우, 그냥 이거 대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잠들어요. 저도 모르게. 저도 모르게 잠들어요. 그럼 뭐 전원 꺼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 하시는데 십오 분 후에 자동으로 종료됩니다. 타이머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이 온열, 그 다음에 역방향, 순방향, 방향 전환할 수 있고요. 손 마사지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어디나 쓸 수 있다. 예, 마사지기로서. 이 종아리 마사지기가 요즘 굉장히 핫하다고 하는데 당연히 됩니다. 마사지가 줄 수 있는 힐링, 피로회복, 장운동, 다리 피로감 필요, 예, 효과, 이런 거 다 돼요. 다 됩니다. 이거 하나면 다 됩니다. 안마 의자 비싼 돈 들여서 사셔야 되죠. 하지만 이거 하나면 이야 멀티복부 마사지기, 복부 마사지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으면서도 여러 곳에 쓸 수 있다. 이거 하나면 끝.
시중에 너무 많은 안마기, 종아리용, 목용, 허리용, 등용, 팔용, 기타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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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등등 안마의자를 살 수는 없고 부위별로 마사지기를 다 살 수도 없고 그런 분들을 위해 제품 고민하지 마십시오. 이야 멀티 마사지기, 이거 하나면 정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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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지금 바로 김기환티비 멤버십에 가입하여 발명가 지식재산 대중화에 함께하여 주십시오.